안녕하세요. 월콜 읽어주는 남자 엔젤입니다. 오늘은 상디의 어린 시절 피규어로 찾아왔습니다. 누가 이 귀여운 아이를 감옥에 가두었을까요? 그리고 또 철가면까지 씌워서 말이죠. 자, 일단 상디 리뷰를 위해 철창문을 열어보겠습니다. 도대체 이렇게 귀여운 아이가 무엇 때문에 철창 속에 갇혀 있어야 했을까요? 그렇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아버지 때문이죠. 제르마 육육을 이끌고 있는 국왕의 마음에 들지 않는 거의 버린 자식이라 할 수 있었습니다. 제르마 육육의 멋진 강철 같은 그런 아들로 키우고 싶었던 국왕은 시간이 지나도 나아지지 않는 상디, 인간의 마음을 갖고 있는 상디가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너 같은 실패작은 필요 없다! 라고 하면서 매몰차게 철창 속으로 가두어 버렸죠. 그의 이름은 제르마 육육의 왕 빈스모크 저지입니다. 제르마 육육의 과학력을 총동원해서 철의 강철의 마음을, 강철의 몸과 강철 같은 마음을 지닌 제르마 육육의 사랑스러운 아이들을 살인병기로 키워냈지요. 그런 그에게 상디는 실패작일, 실패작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연히 그런 부모 밑에서 멸시와 아빠의 따뜻한 사랑은 받아볼 수 없는 힘든 어린 시절이 담겨 있겠죠. 여러모로 상디는 애정이 결핍된 상황에서 자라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자를 보면 그렇게 사랑을 갈구하는 것 같죠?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엔젤이님만 물러갑니다.